그런 거는 지금도 기억나는데.
저기 선생님 오셨어요.
어머. 아유.
아이고, 이게 몇 년 만입니까? <laughs> 아이고. 뭐 건드는데 뭐. 할아버지 할머니만 되지. 잘 지내셨어요?
네.
지금 댁은 어디야?
저는 경기도 광주요.
광주. 경기도 광주.
네.
우리가 광주이시거든. 바로 경기도 광주이시. 거기 우리 본향이. 아, 그렇구나. 뭐 요새 준비하시는 거 있어?
지금 공연하고 있어요.
하고 공연 중에?
네.
언제까지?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제목이 뭐더라?
하모니.
에?
하모니.
햄릿?
하모니.
하모니, 하모니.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당연히 가봐야지. 아, 그러시구나.
두 분이서 얼마 만에 재회하시는 건가요?
오래됐지, 오래됐지. 윤여사하고 빠담빠담을 3년을 했거든. 세 번을 앵콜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번은 내가 참여를 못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97년도까지 하셨어요.
그러시구나.
네.
빠담빠담 전에 만나신 건 언제 있으셨어요?
전에는 거의 만난 적이 없지.
나는 빠담 때 처음 뵀어요.
우리가 그냥 관객으로 본 거고 따로 노니까 만날 수가 없었지.
그리고 제가 미국에서 한국에 나와가지고 공연을 한다고 해봤댔자 한 3주면 들어갔어요. 나왔다가 3주면 들어가고.
제일 처음 나온 게 언제죠?
67년도요.
67년도.
예. 그때 3주 만에 들어갔고, 예.
그렇지, 그렇지.
뭐 76년도도 그랬고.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빠담 덕택에 우리 선생님을 만났죠.
그래. 그러지, 그러겠네.
이순재 선생님 만나실 때 아이처럼 좋아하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었어요.
네. 그래요. 제가 조금 와일드한 편이거든요. 누가 잡아놓지를 못해요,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 제가 버스 타고 막 다니고 전철 타고 그러는 것도 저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움직임도 그렇지만 제 성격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렇게 젠틀하고 또 일단 박식해야 돼. 내가 무식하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 그런 분들이. 예.
그래서 독신 생활이 길어지시는 이유도 그런 분이 흔치 않기 때문에.
길어진 게 아니라 택한 거죠, 독신 생활은. 아, 해봤는데 편하구나. 아.
이 역할이 우리 윤 여사한테는 아주 저격 중에 저격이었다. 우선 샹송을 제대로 부를 수 있는 가수가 별로 없었다고. 특히 이 윤 여사의 이 드라마의 마지막 사랑의 찬가, 그때는 이렇게 북악을 올려놨다고. 진짜 천사 같았어요. 그 노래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캄캄한 어둠에 쌓이며 세상이 뒤바뀐다 해도 그대만 날 사랑한다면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저도 그 목소리를 일부러 냈어요. 그 떨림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뭐 하늘이 무너져 버리고 이럴 텐데 하늘이 무너져 버리고 하늘이 무너져 버리고 이 떨림을 피아프처럼 냈죠, 전체적인 거를. 그래서 저도 할 때마다 재밌었어요. 아, 이래야 되니까. 요즘 애들이 하면 잘할 거예요.
근데 이제 에딧 피아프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 내 지금도 기억하는 게, 이런 얘기해서 뭐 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윤복희 선생 이 복하수로 하시고 요예맨쇼를 내가 봤다고.
네.
그때 색동저고리 입고 데리고 나온 딸이 바로 윤복희 씨예요.
예. 저는 전쟁 때예요. 나는 전쟁 때 이렇게 서울로 다시 돌아와서 아직까지 복구가 안 된 상태에서 우리 아버지가 우리 국민들을 위로한다고 공연을 이제 중앙극장에서 올렸죠.
지금 그랬으면 대박이 났지. 그러나 윤 여사도 어렸을 때부터 고생 안 해도 됐어. 지금 그때는 그렇게 했는데도 수익이 없는 거예요, 솔직한 얘기지. 그래서 수익이 없었다. 광고 아니면 그나마도 또 수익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요.
아, 우리가 지금 평생 60, 내가 65년을 지금 하고 있는데 2층짜리 빌딩 하나 없잖아. 요즘 아이들 1년만 두들기면 무슨 40억, 50억이 나오더라고.
근데 그러니까요. 저는 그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그게 시대적 변화예요. 어쩔 수 없어. 사실은 이것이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그때만 해도 이 문화가, 우리 이 대중예술의 문화가 우리나라 역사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영국의 비틀즈, 그러니까 대중음악 가운데서 서를 받는 거는 영국의 비틀즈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예술성보다는 국위를 선양했다는 거. 우리 지금 저 방탄소년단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시작된 거야.
빌보드 1위인데 그럼 이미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참 엄청난 일이에요.
그전에는 없었어. 이게 지금 시작이 되는 거야.
그때는 전부 우리끼리 보고 끝나는 거였었다고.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끼리 보고 끝나는 거 맞아요.
그럼 우리끼리 보고, 드라마도 마찬가지고 우리끼리 보고 끝나는 거였어.
맞아요, 맞아요.
커피 광고 내가 제일 시작을 했거든.
아, 그러셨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이 미국은 카지노에서 돈 잃어가지고 커피 해가지고 탁 마시면 탁 튀기는 아주 세련된 광고였는데, 내가 하는 거는 냉동 200 몇 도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만드는 커피.
네.
그 시간에 입에 담기가 힘들어.
미국 제네럴 후드의 냉동 건조 커피 심이 한국에서 탄생했습니다. 심의 맛은 세계 어디서나 같습니다.
아니 커피 마시면 이게 냉동인지 뭔지 그게 무슨 상관이냐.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가지고 아 저때 참 커피 마시고 싶다 이렇게 만들어지. 냉동 몇 도 이걸 왜 촌스럽게 이걸 다 왜 외우냐. 그 다음부터 이제 내 다음에 안성기 씨가 하고 며칠 했는데 그때는 조금 분위기를 달리 했더라고요. 그런 광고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대한민국에서 미니스커트 선풍을 일으킨 사람이 바로 이 여사예요. 그것 때문에 나중에 단속이 나왔다. 장발과 미니스커트 단속. 그래서 순사가 쟀다니까 무릎 앞에서 이게 미세지야. 그런 시절이 다 있었어.
이 땅에 미니스커트 1호가 나타났을 때 그녀가 입은 것은 옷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냈다가 내가 항의하는 바람에 없애버렸지. 없앴는데도 어떻게 그 영상이 돌아다니더라고. 우리나라에 제가 처음 온 게 2월 달인거든요. 2월 초. 그리고 통행금지 시간에 제가 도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털코트에 부츠에 그렇게 트랩도 없었는데 그냥 그 시간에 도착하면은 자기 트렁크, 자기 짐은 자기가 끌고 내려야 돼요.
그렇지.
통행금지가 해제돼야지만 공항을 열어.
그럼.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는 자기 트렁크 위에 앉아 있어야 돼요.
여사 같은 경우는 진짜 오리지널로 미국에서 왔단 말이에요. 노래에 대한 이해나 노래에 대한 감성이 국내 가수가 서양 팝송 부르는 건 전혀 달랐다고. 그러니까 이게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는 거고, 뭐 지금의 나이 먹어서 어쩔 수 없지만 정말 매력이 있었다고 해요. 이 생동감이 있었고, 그게 팡팡 뛰니까 아, 매력이 있고 좋았지.
어디에 사랑, 사랑 어디에 사랑. I buy you diamond ring, my friend, to make you feel alright. See the girl with the red dress on, shake it, shake the thing. Yeah, I say yeah.
내가 텔레비에 나온 그게 밥호프쇼예요. 그게 밥 호프 하면은 굉장하지. 네.
굉장히 말고.
그럼 거기 한번 나갔다 오면
내가 기억으로는 이제 빅3를 넣는다면 장세정 씨니 무슨 박단마 씨니 이난영 씨는 우리 대선배들의 가수 계열이 있지만은 그 후에는 전후로 빅3는 이미자, 패티김, 윤복희 이 빅3예요. 그렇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몰라요.
아니 우리 객관적으로 볼 때, 객관적으로 볼 때.
저는 그냥 생각할 땐 패티 언니나 이미자 씨는 계속 가수를 했으니까. 근데 저는 워낙에 예, 예, 예.
아니 그 당시 이미지가 그렇다고. 제일 어리지 그때는 게 물론
선생님 에너지의 원천은 어디서 나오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욕심이에요. 아직도 뭔가
오기 아니에요? 오기?
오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오기.
원래 조금 부족한 듯 돼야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평생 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솔직하게 얘기해 상도 제대로 80년도 후에 한 번도 상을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 그러나 뭐 상을 타려고 한 건 아니지만은 항상 내가 부족하구나는 걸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자존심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결국은 건강하게 되고 우리 직종 가운데는 암기력이 떨어지면 안 돼. 우린 다 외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암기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고 우선 자기 관리를 해야 돼요. 체력 관리를. 어디 뭐 특별히 고장나신 데는 없지?
아, 3차 신경 때문에 좀 고생을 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뭐 나이 먹으면 다 생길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도 계속해서 공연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내 얘기는 건강 좀 챙겨서 하여튼 몸에 좋다는 건 다 요새 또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거. 네. 네. 아, 근데 그런 거 못 먹어요, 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제 몸에 맞고 안 맞고가 있다고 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냥. 예.
10년이면 30년이면 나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 공포물이란 게요.
아야, 그만 놀리라.
교도 사장님께서 엄마를 저주해.
불이 불어본다 머리턱에 부딪힐 힘으로 세상으로 제 이름이 복이 많은 그잖아요. 복자에 계집자. 지금 이 70주년도 지금 최무열이가 해주는 거거든요. 최무열 씨가
예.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laughs> 근데 고맙죠. 감사합니다. 70년 동안을 사랑해 주셔서. <laughs> 아이고 주여. 여러분이 안 계셨다면은 모르겠어요. 저는 팬클럽도 없고 <laughs> 그런 게 없어. 저한테 팬이 있는지 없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분명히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무대에 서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제가 떠나는 날까지 여러분들에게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